안녕하십니까, 낭만정원사킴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서늘해지면서 정원수와 잔디 성장 속도가 많이 줄었지만 잡초는 철이 없습니다. 아무리 깎고 죽여도 후손 씨앗을 퍼뜨리고 말겠다는 잡초의 생명력이 대단한데요. 농약 뚜껑 색깔을 보면 농약의 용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분홍색이면 균제, 노란색이면 제초제고요. 녹색은 살충제, 흰색은 첨가제거나 영양제입니다. 오늘 소개할 약은 바스타 제초제인데요. 글루포시네이트 암모늄 성분이 주원료인 바스타는 약효가 잎에만 적용되며 엽록체 세포를 파괴하여 잡초 뿌리까지 고사시킵니다. 여러가지 비선택성 제초제를 사용해봤는데요. 어떤 제초제는 아침에 살포했는데 오후에 잡초가 시들해지면서 죽는 것 같이 보이지만 며칠 지나면 다시 원상회복하더라고요. 사용자마다 다 다르겠지만 제 경험상 바스타가 약효가 오래가고 나무 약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잔디밭이나 작물에 뿌리면 큰일 납니다. 다 죽습니다. 잔디밭에 약이 날리지 않게 뿌려줘야 합니다. 흙으로 된 마당, 잡초가 많은 건물 사이, 보도블록 틈 1년에 3회 정도만 뿌려주면 잡초 걱정은 덜 수 있습니다. 대나무나 잡목 등에 구멍을 뚫어 약을 주입하면 다른 작물 피해 없이 잡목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바스타의 장점은 약액이 땅에 떨어져도 약해 없이 성분이 분해됩니다. 하지만 나무 밑에 약을 뿌릴 때는 나무 줄기나 가지에 묻지 않도록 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초제를 규격에 알맞게 뿌려주시면 수월하게 잡초 없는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농약사 전문가와 상담 후 사용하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